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램복을 하나 판매해볼까 하는데요. 판매 가격 택포 삼만 원, 양식 보시고 설명 보시고 자세한 거는 톡으로 연락주세요. 되게 다양하게 들어가요. 부채 두룸님 출처, 여, 여진님, 누나야님 출처 세 장 들어가고요. 엽서가 되게 많이 들어가요. 나눠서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구 대 십 사이즈랑 작은 사이즈. 세아님, 러브님, 민초님, 러브님, 제 출처. 이건 출처를 모르겠고요. 이거는 제 출처, 보보스님님 출처, 제 출처, 제 출처, 사목님, 설아야님, 사목님, 이거는 김시주님, 설아야님, 제 출처, 엽서가 중간 작은 사이즈랑 중간 사이즈. 이거는 다리님, 설아야님, 평생 이지은님, 다리님, 사목님 출처고요. 또, 어, 떡말모지가 한 권씩. 보라님이랑 설아야님 출처고, 이거 설아야님 출처 노트, 설아야님 출처 카드걸, 거울이랑 시티즈 하나 들어가고요. 포토카드가 들어가는데요. 사목님 출처, 누나님, 여름이님, 보라님 제 출처, 세아님, 그리고 설아야님, 사목님, 보라님, 설아야님, 사목님, 다리님, 이거는 꽃타부님입니다. 포토카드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동무송이 들어갑니다. 이거 준생님 출처, 이거는 세아님 출처, 이거는 설아야님 출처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게 어쩌나 동무송이 들어가고요. 이거 호님 출처 네 장, 이건 강낭콩님 출처 네 장, 대량 교환한 거고요. 요거는 출처가 기억이 안 나서 두 장씩 덤으로 넣었습니다. 포장하시기 좋게 이렇게 찬이, 민규, 지수. 네, 어쩌나 도무송을 멤버 다 살라고 했다가 몇 명 사고 못 샀던 게 민규, 정원이, 원이 같이 이렇게 하트 핀 것 같은데 이렇게 들어가고요. 요거는 이거는 세아님 출처 인생 네컷. 이거는 꽃하부님 출처. 두께가 두 세트인 것 같은데? 두께가 두꺼워요. 이거 한 세트인 걸로 알고 이거 어깨님 출처인데 재거래 여부를 몰라서 덤으로 넣었고요. 이렇게 구성 영상 마치고 구매 원하시는 분은 오픈 채팅으로 연락주세요. 그럼 안녕.